제네시스bh 후기형 모델, 주행거리는 많지만 상태 훌륭합니다. 관리 편한 은색으로 외판 험한 티 안나고 깨끗해요. 가격은 말씀드릴 것 없이 착하죠. 제네시스bh 후기형 모델 매입했습니다. 이쪽으로 오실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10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TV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오른쪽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2012 현대 제네시스bh 럭셔리 기본형 차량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현대 안에 제네시스였죠. 전차주 고객님과는 인터넷 비교 견적 어플을 통해서 만나뵙게 됐는데요. 주행거리가 많기는 했지만 관리를 잘해주셔서 큰 조정 없이 매입하게 된 차량입니다. 매입 후에 바로 이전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저희가 매입한 제네시스BH는 2012년도에 출고된 2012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0만 7,311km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보시고 조금 놀라실 수 있지만 가격이 굉장히 착합니다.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저희처럼 시세표를 오픈하고 정확하게 시세를 책정하는 채널이 많이 없단 말이죠. 가끔 보다 보면 비싸게 팔면서 싼 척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저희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은 490만원입니다. 그렇지만 구독자님들께는 60만원 할인해서 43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영상도 보시면 할인된 가격의 이유와 성능점검 기록부 시세표 첨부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제네시스bh 후기형 모델로 전방 헤드램프와 리어 콤비램프 디자인이 살짝 바뀌어서 약간 더 세련돼 보이죠. 제네시스는 신형 바디가 나올 때마다 디자인이 혁신적이고 고급진데요. 초창기 모델을 지금 보셔서 그렇지 처음 나올 때는 엄청나게 인기가 좋았습니다. 물론 지금도 인기가 굉장해요. 현대에서도 브랜딩을 굉장히 잘한 게 제네시스라고 생각하는데요. 고급 이미지 마케팅에 그래도 성공한 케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희 차 요즘 제네시스는 아니지만 제네시스 보고 별로라고 말하기 쉽지 않단 말이죠. 여담으로 최근 모델인 RG3 모델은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가격을 들으면 하고 헛기침을 하게 될 수밖에 없죠. 무튼 저희 차가 1.5세대 제네시스BH로 조금은 더 꾸며진 디자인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관이 깨끗하고 외관만큼 실내 소모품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실내 한번 보시면서 엔진 소리, 타이어, 세부적인 외판 컨디션도 한번 보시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아주 우렁찬 엔진 소리. 30만 7,312km예요. 에어컨 아직 준비 중인 것 같고요. 옵션이 좋습니다. 보시면 핸들 리모컨 있고요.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이랑 트립 컴퓨터 리모컨 있고, 방향 지시등, 그리고 라이트, 그리고 와이퍼 쪽에 버튼 시동, 또 VDC on off, 에코 P, 저 뭐 에코 드라이브겠죠? 그리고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양쪽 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싸제 인터페이스지만 후방 카메라, 변속 충격 없고 좋아요. 오토 에어컨 있고요. 오디오, 블루투스 오디오고요. 양 통풍 양 열선 시트. 예, 오, 좋습니다. 오, 컵홀더, 하이패스 룸미러. 오, 옵션 많죠? walk-in 시트도 이렇게 있네요. 전동 시트랑 운전석 시트인데 제가 방금 앉았다 일어나서 그렇지 약간 울긴 울었네요. 그렇지만 뭐 찢어지거나 흠이라고 볼 정도 아니시고요. 뒤에 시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깨끗해 보이죠? 뒷자리에도 열선이랑 이 리모컨들이 다 있네요. 좋습니다. 뒤 공간도 넓고요. 파워 트렁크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괜찮은 용량의, 꽤 괜찮은 용량이 아니죠. 큰 용량의 트렁크가 있습니다. 조수석 뒷자리도 굉장히 깨끗하고 아주 깔끔합니다. 이게 은색이 아니라 약간 회색인데요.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고 상태 괜찮죠? 관리 잘하면서 타셨나봐요. 약간 회색 느낌의 차량입니다. 이렇게 면발광이 들어가는 게 이제 후기형 제네시스들이죠. 앞 타이어는 한 60% 정도 남았고요. 뒤 타이어가 한 20% 정도 남았네요. 뒤 타이어가 많이 없네요. 외관은 깨끗한 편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와중에 이게 살짝 이렇게 흠이 있네요. 이거 뭐 붓펜 칠해도 되니까. 외관 그래도 깨끗합니다. 뭐 저 정도 한두 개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느낌이. 보시는 것처럼 지저분한 부분이 잘 안 보여요. 깨끗한 외관이죠. 상태 나쁘지 않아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조용하죠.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이 정도면 그냥 팬 돌아가는 소리 정도밖에 안 나는 거죠. 좋습니다. 저희가 서울에서 매입해서 제가 단지 한 바퀴를 시운전 해봤는데요. 엔진 조용하고 미션 부드럽습니다. 하체도 크게 손보실 거 없이 잡음 나지 않았고요. 상태 괜찮았습니다. 이 설명을 짧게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성능상 완전 무사고는 범퍼나 자잘한 판금 도색은 제외한 건데요. 어디 한 번도 안 부딪힌 차가 아니라 크게 이력으로 남을 만한 수리가 없었던 차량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거기에 세부 상태표 보시면 30만 차량인데 어지간한 20만 주행한 차량보다 관리가 잘 돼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미세누유가 한 개밖에 없습니다. 아주 안 새면 최고로 좋겠지만 30만인데 요 정도 상태라고 보면 아주 괜찮은 차라고 볼 수 있단 말이죠. 30만인데 오일도 많이 안 새고 사고도 큰 건이 없었다라는 말은 차를 아끼고 그만큼 관리를 좀 했다 라는 말로 보셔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맞죠? 이게 걱정보다는 상태가 괜찮습니다. 이럴 때는 가격만 괜찮으면 아주 괜찮단 말이에요. 시세표를 한번 보시면 2012년식 제네시스Bh 후기형 중에는 최저가입니다. 그 가격이 490만원이죠. 수도권 12년 이후 등록분 중에선 이 차가 최저가예요. 무사고기도 하고요. 그래도 구독자님들께 60만원을 할인해 드리는 이유는 중고차는 사실 구매하시면 약간씩 마음에 안 들거나 거슬리는 부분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제가 일일이 캐치 못할 수도 있거든요.
저야 이제 하도 많은 차를 보다 보니까 아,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구나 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수리하시라고 60만원을 할인해 드리는 겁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는 아주 차가 멀쩡했습니다. 추후 크게 문제가 되거나 당장 무언가를 수리해야 할 만한 부분은 없었어요. 괜찮은 가격에 괜찮은 매물이 있을 때 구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격 뭐 엄청 저렴하잖아요. 어떠세요? 보신 차랑 차량 가격 괜찮죠? 카베뉴 채널의 차는 전부 저희 팀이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허위 매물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계약금만으로도 구독자님께서 원하시는 장소로 배달해 드릴 수도 있어요. 또 책임 환불제도 가능하십니다. 일단 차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 주세요. 휙 하고 지나가 버리면 다시 매물을 찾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 하단에 보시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 링크랑 이 차의 견적서 링크가 있거든요. 들려서 확인해 보시면 이 차량의 총 구매 비용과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매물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로도 판매 완료를 알려드리는 경우가 있으니 확인을 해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량 더 보고 싶으세요? 외관 두 바퀴 더 돌아갑니다. 더 보고 가실게요.